태순이, 태순이, 태순이. 오빠의 발음 어떤데? 태순이. 야, 밥 다 먹네. 어제 산책 저녁에 했다고 밥 다 조직붙나? 야식으로. 얼굴 박는다, 임마. 나온나? 우리 존나 금방 봤지? 어? 우리 지금 보자. 한 10시간 만에 금방 봤지? 니한테는 70시간이지. 개들은 사람보다 7배인가 8배 더 그거 하다 가던데. 맞지? 니는 70시간 기다린 거랑 똑같은 거네. 맞지? 가자, 준비해라. 준비해라, 준비해라. 니 어제 목욕해갖고 그래도 냄새 안 나네. 좀 꼬록네. 어제는 막, 저 뭐고, 어디 뭐 습한데 밀대 막 물 묻혀놓고 말리지도 안 하고 한 1년 썩혀둔 냄새 났었거든. 그래도 어제 뭐 일로 온나? 어디 가노 이 새끼야. 지금 말하고 있는데. 일로 온나? 말하고 있는데. 니 오줌 안 마렵잖아. 어제 많이 쌌잖아. 가만히 있거라, 가만히 있거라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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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기다리, 기다리. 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. 태수 잘했어. 가자, 가보자. 출동 준비 됐나? 출동 준비 됐나? 됐나? 안 됐나? 됐다 카네. 뛰라, 뛰라, 뛰라. 야, 이제 진짜 시원하네. 근데 어제는 저녁에 나가도 좀 덥더라. 습해서 그런가. 오늘 어디 갈래? 오른쪽이가. 가자. 그래, 어제 저녁에 왼쪽 갔으니 오른쪽 맞다. 니 똑똑하네, 새끼. 안녕. 좋은 아침이지. 니 일찍 일어났네. 니 인사 안 하나, 친구한테? 왔나? 며칠 만에 보노? 오랜만에 보자. 한 찌리 주고, 또 냄새 한 맡아주고, 또 위에 한 찌리겠지. 니 내 영역에서 와 오줌 싸는데 하면서 한 또 찌리 주고. 가자.
또 절벽에서 똥 한번 싸주고. 새끼는 똥을 왜 이런 데서 싸노? 아, 목숨 걸고 똥 싸나니. 오, 많이 쌌노? 어디 저녁에 쌌는데. 기다리, 기다리. 일로와. 기다리, 기다리. 딱 경계 서고 있어라. 경계. 알았나? 내 지키라. 경계 잘 서고 있노? 잘하고 있네 니. 역할에 충실하노. 새끼. 내 등 뒤를 맡겨도 되겠다 니는. 글로 가나? 가자. 오늘 만약에 네가 저수지 쪽으로 가면은 오늘 저수지 왠지 멋질 것 같은데. 안개 쫙 끼가지고. 오늘 아침에 나왔는데 안개 작살이다. 자들 일어나붙다 내 목소리 때문에. <laughs> 단잠 깨우기. <laughs> 왜? 안 가나? 빨리 가라 어디론데. 지쳤나 벌써. 아, 올라가고 싶은데 저수지 가가 물 한 잔 먹고 싶은데, 아, 이거 오르막길 존나 힘든데. 아, 그렇다고 내리막길 가자니까 너무 단순하고, 아, 내려가야겠다. 그냥 힘든 것보다 낫지. 산책은 즐겁게 해야지. 힘들면 되나? 맞지? 니 속마음. 새끼, 니 나한테 다 읽힌다. 니 뭔 생각하는 거 알았나? 그래서 잠깐만 야들한테 좀 자랑 좀 하고 가자. 철수 형이 내 핸드폰 바꿨지? 핸드폰 보이지? 폴드 7 최신폰. 개쩐다 이거. 화질 존나 좋다. 너가 인물 잘 나오네. 예쁘네. 간식 없다 임마. 이 새끼들 내만 보면 간식 달라고. 간식 요번 주 주말에 사올게. 간대. 자랑했다 또. 이제 마네키노코한테 자랑하러 가야겠다. 마네키노코한테 인사하러 가나? 마네키네코 어디 가노? 인사하러 왔으면 인사하러 가야지. 가다마는 니 낯가리나? 오랜만에 봐갖고. 마네키네코 내 왔대. 잘 있었나? 너가 잘 있었나? 니 눈 진짜 크네. 너가 잘 있었나? 어제 비었는데 개안나? 왜? 왜 다가오는데? 와 그러노? 너가 뭐 유튜브 방송 타고 싶어서 가나? 갑자기 와 다 몰리노? 예쁘게 찍어달라고 막 얼굴 막 이래 막 돌리네. 어떤데 오늘? 너가 외모 체크했나? 내가 유튜브 올려줄게. 너도 유튜브 스타 되고 싶나?
자, 인사해라, 마네키네코. 마네키네코. 내 폰 바꿨대. 폴드 7. 최신 폰으로. 니 이런 거 본 적 있나? 응? 마네키네코 내 요번 주 일요일 날 가갖고 니 비 쫄딱 다 맞았나 보네. 와 이라노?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요번 주 일요일 날 가갖고 간식 사다 줄게. 다음 주에 보지. 알았지? 가자, 가자. 다음 주에 사올게. 알았지? 태수이, 일로 온나. 물 한 잔 먹고 가자. 일로 온나. 일로 온나. 어디 가노, 새끼야. 일로 온나. 물 한 잔 먹고 가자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올라카면 바로 온나. 여기저기 냄새 맡으면서 오지 말고. 자, 물 한 잔 물어. 나도 한 잔 먹고. 물어. 안 먹나? 아, 물어, 물어, 물어. 안 먹나? 존나 사람 무안하게 만드네. 기껏 물 챙겨줬더만 안 먹나? 안 먹나? 야, 한 입이라도 물어. 쌩까나? 쌩까나? 빨리 온나, 미친 새끼. 안 먹는다 이거가. 자꾸 훌떡훌떡 쳐다보노. 안 먹나? 먹나, 안 먹나? 안 먹는단다, 씨. 존나 사람 무안하게 하네.